죄송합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이번 경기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경기 전략은 아비터 리콜 전략입니다. 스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비터를 다른 데 지어야 옵저버가 왔을 때 들키지는 않으니까요. 다른 쪽에 짓는 거를 권장드리고, 일단 이렇게까지 하는 게 기본 요소입니다. 그리고 dragoon 뽑고요. 이제는 됐어. 이제 아비터가 나왔거든. 이제 리콜 기다리면 되고. 설마 이걸 무식하게 들어오진 않겠죠. 어떤 멍청이가 이 캐논밭에 꼬라박고, 분명 위에 병력 있는 거 뻔히 옵저버로 보이는데, 그지? 그냥 멀티하겠죠? 그게 정답입니다. 간 다음에 잔챙이 병력들은 이제 상대방한테 12시 멀티 들어가서 12시 깰 겁니다. 근데 일단은 본진 들어가는 거 잊지 마세요. 빨리 질러. 이거 살아갈 거예요. 본진은. 로보틱스를 깨고요. 이런 잔챙이 건물도 다 깨나. 뭔 느낌인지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이게 야마러시가 안 올 수가 없어. 이렇게 당했는데. 어? 아키나? 예, 자, 여기서 중요해요. Stampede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함부로 못 때리는 거야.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? 뭔 느낌인지 알았어? Stampede 때문에 상대방이 어차피 못 들어와. 들어오고 싶어도 얼려진단 말이지. 그래서 뭐 다카콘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비터 제어를 못하고요. 자, 여기 때리고 좋아요. 여기 Stampede로 먹어주고. 그렇죠. 제지. 요 느낌! 요 느낌! 요 느낌이었어. 그러니까 이게 계속 계속 때리면서 뭔지 아시죠?